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0.3 심연리그 0버튼 가시 타이탄 무작정 따라하기 가이드 영상입니다. 자, 재밌는 빌드를 좀 찾아보다가 해외에 가시 타이탄 빌드를 찾게 되어서 여러 명의 해외 유튜버분들 영상을 참고하면서 세팅을 좀 해봤습니다. 자, 이 빌드는 굉장히 병맛스러운 빌드인데 정말 아무것도 안하고 가만히 세워놓기만 하면 알아서 적들이 죽어나가는 그런 빌드고요. 아기 아빠들이 게임은 하고 싶은데 좀 눈치 보일때 컴퓨터만 켜놓고 파밍하기 좋은 그런 빌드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우선 가시 피해는 공격이나 주문 피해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공격 시 물리나 원소, 카오스 피해 옵션과 주문 피해 증가 옵션 등이 유효 옵션이 아닙니다. 가시 피해 증가와 피해 일부를 추가 물리, 원소, 카오스 피해 증가, 이 두 가지 옵션이 가시 피해를 추가시켜주고 가시 피해 치명타 확률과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증가시켜서 주로 데미지를 뽑아요. 자, 그리고 가시 피해를 입히려면 우선 적에게 명중을 당해야 하기 때문에 높은 탱킹력을 요구합니다. 은신처 기준으로 방어도 3만 이상의 방어도의 일부가 원소 피해도 적용 옵션을 챙겨서 최대한 탱킹력을 올렸고요. 타이탄으로 진행을 하는 이유가 전직 노드에 있는 육중한 형체 노드를 통해 소형 패시브 스킬 효과 50% 증가 및 최대 생명력 15% 증가, 장착한 갑옷으로 얻는 방어도 50% 증폭을 받아서 탱킹력과 가시피해 노드 효과를 극대화시키기 위함이에요. 자, 자세한 내용은 빌드 메커니즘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순서는 빌드 메커니즘, 스킬젬 세팅, 아이템 세팅, 패시브 스킬 트리 순서로 말씀드릴 텐데 이 빌드는 액트부터 가시 세팅은 절대 금지입니다. 저도 90레벨까지 다른 스킬로 키운 후에 빌드 전환을 한 거라 다른 타이탄 빌드나 스킬로 최소 86레벨 정도 키우시고 빌드를 전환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들어간 비용은 약 100 divine 수준인데 현재 세기 말이라 시세 변동이 심한 점 참고 부탁드려요. 자, 그럼 0.3 심연리그 0버튼 빌드 가시 타이탄 무작정 따라하기 가이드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빌드 메커니즘입니다. 자, 이 빌드는 가시 피해를 최대한 많이 챙기는 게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길인데, 자, 이 가시라는 메커니즘이 공격 피해도 아니고 주문 피해도 아닙니다. 그래서 무기나 반지, 장갑 등에서 얻는 공격 시 물리 피해, 원소 피해 이거 증가나 아니면 물리 피해 퍼센트 증가, 주문 피해 퍼센트 증가 이런 옵션들이 소용이 없어요. 요 가시 피해 증가와 그리고 피해 일부를 추가 물리, 원소, 카오스 피해를 얻는 요 개인 옵션들만 유효 옵션입니다. 자, 다행히도 가시 피해에도 치명타가 존재해서 치명타 확률 이렇게 100%를 만들고요. 치명타 피해 보너스 많이 챙기시면 데미지 증가 많이 챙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가시피해와 각종 개인 옵션을 챙겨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자, 가시피해는 기본적으로 적 몬스터에게 근접 공격을 명중당했을 때 보복하는 식으로 발동이 됩니다. 자, 몬스터에게 근접 공격을 당했을 때만 가시피해가 발동된다면 너무 적은 횟수가 발동이 되겠죠. 자, 그래서 창백한 왕의 왕관 투구를 통해서 가시가 모든 명중에 보복하도록 세팅을 합니다. 뭐 주문 피해건 어떤 피해건 상관없이 모든 명중을 당하는 피해면 가시 피해가 들어가는 거예요. 단 지속 피해는 명중 판정이 없어서 장판으로 받는 딜은 보복이 없을 겁니다. 자, 가시 피해를 높이는 방법은 이제 아이템 세팅과 패시브 노드에서 추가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이제 방어 기제인데 이 아이템과 패시브 노드를 통해서 방어도 은신처 기준으로 3만 이상 챙겨주시고요. 방어도의 일부가 원소 피해도 적용되는 옵션도 같이 챙겨주시면 더욱 단단해집니다. 기본적으로 적에게 얻어 터져야 딜을 넣는 구조기 때문에 탱킹을 제대로 안 챙기시면 딜을 못 버텨서 가시 피해도 넣질 못하게 돼요. 자, 그래서 방어도 3만 이상과 원소 저항 그리고 카오스 저항 기본적으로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가시 피해 10%를 생명력으로 흡수 노드 요거 찍어주시고 흡수의 20%가 즉시 적용 요거까지 찍어주시면은 적에게 명중 당할 때마다 가시 피해가 적에게 들어가고 그 중에 일부가 즉시 회복됨과 동시에 흡수가 되므로 생명력 재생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쉽게 말해 다구리를 당하면 당할수록 더 안 죽게 되는 형국이 되는 거죠. 다만 이 빌드도 무적은 아니다 보니까 정말 강력한 한방 데미지가 들어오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한방 데미지를 최대한 버틸 수 있게 방어도와 뭐 각종 저항들 그리고 생명력 최대치 최대한 많이 챙겨주셔야 합니다. 자, 이 정도면 대략적인 빌드 메커니즘은 소개가 끝났고요. 이제 스킬젬 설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우선 스킬젬, active gem 두 개 쓰고 있는데 신속한 공격, 여기에는 민울 2, 가시격발, 방어구 파괴 3, 빠른 공격 3, 선대부름 2 이렇게 쓰고 있고요. 나머지 이동기로 방패돌진 하나 쓰고 있습니다. 자, 우선 신속한 공격은 보스전에서 조금 더 빠르게 보스를 잡고 싶다 할 때 한 번씩 써주는 용도예요. 어차피 가시 피해로 데미지를 넣는 식이라서 이 신속한 공격의 자체 DPS는 신경 쓰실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동기로 방패돌진 요거 하나 쓰고 있어요. 자, 다음은 정신력젬입니다. 자, 바람의 무희에다가 중독 3, 출혈 3, 가시격발, 부식, 터져나오는 역병 쓰고 있고요. 마그마 장벽에 마무리 타격 2, 넘치는 충전 2, 화염숙련, 가식피부 2, 그리고 주음 판금에는 물리숙련과 지속연장 2, 가시피부 2, 또 역병의 전령에는 카오스 숙련, 가시피부 2, 기묘한 시기에는 지속시간 압축2 그리고 가시피부2 쓰고 있습니다. 자, 바람의 무희에 중독과 출혈 그리고 터져나오는 역병을 달아서 미세하지만 그래도 조금의 출혈과 중독딜을 가시피해와 함께 입히고 있고요. 요 부식으로 방어구 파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마그마 장벽을 쓰고 있긴 하지만 굳이 방패 올리기 스킬을 써가면서 이 마그마 뿌리기 요거를 쓰실 필요는 없어요. 뭐 약간의 막기 확률 추가와 이 가시피부 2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가시피부 2를 많이 쓸수록 가시피해가 팍팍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주운 판금은 추가 방어도 증폭과 가시피해를 얻는데 이 바람의 무에 달아놓은 부식으로 인해서 방어도 파괴를 잘 시켜줄 수 있으므로 요건 꼭 써주세요. 자, 그리고 역병의 전령에도 가시피부 2를 달아서 쓰고 있고요. 이 기묘한 시기의 경우 약 6.7초에 한 번씩 생명력 회복과 저주 및 원소 상태 이상 제거 요거를 해줍니다. 그리고 지속시간 증가가 아니라 압축2라는 거 요거 꼭 체크를 해주세요. 자, 정신력잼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가시피부2 이걸 최대한 많이 써주는 건데, 정신력 확보하는 게 세팅하시는 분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으므로 정신력이 부족할 때는 가시피부2를 1으로 바꿔서 임시로 쓰시면 되고요. 정신력이 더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바람의 무희에서 뭐 터져나오는 역병 대신에 뭐 가시피부 1이나 2를 써주시면 되고요. 뭐 아니면 피해 전령까지 쓰시고 거기에 가시피부 보조잼 써주시면 됩니다. 자, 스킬잼 설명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이제 아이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기에서 1순위로 챙길 옵션은 홈 3개와 피해 일부를 추가 물리피해로 획득, 스킬의 정신력 점유효율 증가 옵션입니다. 여력이 안되면 홈 2개짜리를 쓰셔도 됩니다. 공격 피해나 주문 피해 증가는 가시 피해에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현재 무기에 붙어있는 물리 피해나 냉기 피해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공격 속도 또한 안 보셔도 되므로 1순위로 챙기라고 말씀드린 옵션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홈에는 이 페누무스의 괴로움의 룬을 써서 카오스 피해 gain 옵션을 얻어주세요. 가시 피해와 gain 옵션은 가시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자, 다음은 투구입니다. 창백한 왕의 왕관을 써주시고요. 가시가 모든 명중의 보복 옵션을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홈 2개짜리에 생명력 최대치가 높은 걸 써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홈에는 수사슴 부적을 써서 가시 치명타 확률 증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갑옷입니다. 방어도가 높은 게 1순위고요. 2순위로 방어도의 일부가 원소 피해에도 적용 챙기시고 3순위로 부족한 저항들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방어도가 2600 이상 되는 물건들 중에서 적당한 걸로 구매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방어도나 회피가 합쳐서 높은 걸 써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방패입니다. 문강의 수호자를 쓰고 있고요. 방어도 및 에너지 보호막 증가와 모든 원소 저항이 높은 걸로 구매하시고 홈은 2개짜리로 써주세요. 11조의 상위 룬을 써주시면 1에서 100의 번개 가시 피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패는 최대 생명력 25당 최대 정신력 1을 제공해주므로 생명력이 많을수록 높은 추가 정신력을 얻을 수 있고요.
Currency가 부족해서 못 쓰신다고 하면 체르노보그의 기둥을 써서 임시로 추가 화염 피해 얻어서 쓰시다가 나중에 이 분광의 수호자로 바꿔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다음은 장갑입니다. 장갑에서는 우선 방어도가 높고요. 장착한 아이템 효과 100% 증가가 달려있는 걸 1순위로 봐주시고요. 여기에 방어도의 일부가 원소 피해도 적용, 요것과 부족한 저항, 요걸 2순위로 봐주세요. Currency 여유가 많으시면 홈 3개짜리로 써주시면 좋은데 그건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저는 홈 2개짜리로 썼습니다. 자, 방패와 마찬가지로 홈에는 11조의 상위룬을 써서 번개 가시피해 얻어주세요. 자, 다음은 허리띠입니다. 생명력 최대치와 물리 가시피해, 부족한 저항을 최대한 많이 챙겨주시면 되시고요. 아마 저항 때문에 레어 허리띠를 많이 쓰실 건데 다른 부위에서 저항을 모두 땡길 수 있다면 이 어둠에 대한 경외를 써서 11조의 상위룬으로 번개 가시피해까지 땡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신발입니다. 가시밭을 쓰고 있고요. 가시 치명타 명중 확률이 기본으로 25%를 제공합니다. 홈 2개에 가시 치명타 확률 30% 정도 되는 건 가격이 꽤나 비싸므로 currency 상황 봐서 홈 2개짜리에 치명타 확률 30%에 가까운 걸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홈에는 11조의 상위룬으로 번개 가시 피해 챙겨주시고요. 자, 다음은 목걸이입니다. 태양의 목걸이에 정신력 50, 최대 생명력 증가, 받은 피해 일부를 생명력으로 회생 옵션을 1순위로 봐주시고요. 나머지는 부족한 저항이나 생명력 최대치나 치명타 피해 보너스 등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근접 스킬 레벨은 이 바람의 무희랑 신속한 공격이 올라가긴 하는데 우선순위는 낮으니까 꼭 챙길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할당으로 고대의 비호, 절망, 집착, 선망 요거 3개 조합해서 할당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반지입니다. 생명력 최대치와 부족한 저항이 높은 게 1순위고요. 2순위로 회피나 번개 피해 퍼센트 증가 정도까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3순위로 여유가 되시면 아이템 희귀도 옵션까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호신부입니다. 해동 호신부로 동결 면역 챙기고요. 지열 호신부로 출혈 면역, 검은 고양이 요거 챙겨서 감전 면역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주얼입니다. 자, 먼저 이 허무의 산물을 하나 쓰는데 공명 내에 passive skill tree와 연결되지 않아도 할당 가능인 걸 구매해서 쓰는데 이 공명 노드 근처에 치명타 피해 보너스 노드 요거 찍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과대망상 주얼을 하나 쓰는데요. 이 핏빛 내성이 할당된 걸 1순위로 봐주세요. 이 핏빛 내성 노드는 타락한 피해 면역을 시켜주는 노드인데 출혈 면역은 우리가 호신부로 챙겨서 문제가 없는데 희귀나 보스 몹들한테서 타락한 피가 걸리면 생존이 살짝 위태해지더라고요. 그래서 과대망상에서는 핏빛 내성 노드를 써서 안정성을 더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매물이 존재한다면 이 핏빛 내성이 할당이 되어 있고 추가로 순수한 혼돈이나 물질 고형화, 그리고 화산의 피부, 태풍의 정수, 산의 정수 등으로 추가 피해 획득을 더 얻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오래된 루비 중에서 반경이 대형으로 업그레이드 옵션과 반경 내 소형 패시브 스킬이 가시피해 3% 증가가 붙은 걸 7시 방향 자리에 꽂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6시 방향 안쪽 자리에 우문의 심장을 써서 개인 옵션 두 줄이 달린 걸 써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어서 패시브 스킬 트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직 노드는 돌가죽과 엄청난 역량, 육중한 형체, 수수께끼의 혈통 요거 찍어주시면 되시고요. 이 스탯의 경우는 스킬gem과 아이템에 필요한 민첩과 지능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힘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현재가 90레벨 기준 passive skill tree인데 방어구 증가나 가시 피해 증가, 방어구 파괴, 생명력 흡수, 치명타 확률 및 치명타 피해 보너스 노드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철의 반사신경 keystone 노드를 찍어놔서 아이템의 경우 꼭 베이스가 방어도만 붙어있는 걸 고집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방어도와 회피가 같이 붙어있는 장비에도 방어구의 일부를 원소 피해도 적용 옵션이 붙기 때문에 매물 검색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전령 스킬의 점유 효율 증가의 경우는 가시피부 2를 쓰는 데 있어서 정신력이 애매하게 부족할 때 임시로 찍어주시면 좋아요. 저도 지금 이렇게 사용 중이고요. 나중에 레벨업이나 아이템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정신력을 더 챙기시면 이 노드들 빼시면 됩니다. 자, 패시브 노드 순서는 우선 이 스타터 지점 앞마당에 있는 이 방어도와 막기 노드들 먼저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방어도 노드 찍어주시고, 요 다음에는 이제 7시 방향으로 먼저 내려오면서 이 흡수 관련 노드들 두 군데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쭉 타시면서 여기 다 찍어주시고, 철의 반사신경 노드까지 요렇게 딱 찍어주시고, 요 뒤에 있는 6시 방향에 있는 노드 12개 요거는 지금 안 찍고 제일 나중에 찍습니다. 요 철의 반사신경까지만 딱 찍어주고 다시 돌아오시고 3시 방향으로 이제 가는 노드들, 나머지 노드들 다 찍어주시면 됩니다. 요 3시 방향에 있는 노드들까지 이렇게 다 찍어주셨으면은 요 공명 근처에 있는 치명타 피해 보너스 노드들 요거 5개 요거 다 찍어주시고요. 여기까지 다 찍었으면 이제 보류해뒀던 요 6시 방향에 있는 노드 12개 전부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설명이 끝이 났는데 현재 100 divine 정도 들여서 은신처 기준 가시 데미지가 한 6,000에서 16,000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사냥 시에는 12,000에서 26,000 정도까지 올라가요. 요 정도면 최고 난이도 성체랑 82레벨 복제된 영토에서 잘 안 죽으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데미지인데, 이제 각종 최고 난이도의 엔드 보스들을 더 빠르게 잡으시려면 빌드업을 더 하셔야 돼요. 해외에서 약 5만 정도의 가시 데미지 세팅도 있었는데 그건 아이템 가격이 너무 비싸서 저는 현재 세팅으로 만족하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